이제 휴가 조금 늦은 휴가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주말에 여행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나들이 캠핑 많이 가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가을에도 마찬가지고 이 모자 꼭 챙겨가시고요. 지금 보시는 네이비도 하나 요거 단품값만 따지면 삼만 구천 원.
삼만 오천 원. 네.
삼만 오천 원.
진짜.
근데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라 자, 요 핑크 컬러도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딱 쓰면 캡모자예요. 아주 진짜 예쁘고 화사한 어려 보이는 핑크의 캡모자인데 이게 또 이제 뒤에 히든 후드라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펼쳐지게 되면 이것도 마스크 형태가 또 나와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실용적인 거고 특히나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거 진짜 가려지는 면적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또 하셨거든요.
어. 음.
거기에다가 또 지금 보시면 사실 전 저 베이지 색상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심플한데 저게 또 진짜 가벼운 초경량이기 때문에 우리 또 우리 여성분들 너무 좋아하실 거고 옆에 있는 건 진짜 reversible 썬캡.
네.
딱 이게 저는 좋았던 게 퍼플과 오렌지 두 가지 색상을 한꺼번에 연출할 수가 있고 또 이것도 밴딩 자체가 굉장히 얇고 가볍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께서 약간 머리에 걸리지 않는다 그런 느낌이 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좋아요. 음. 진짜 선물하기도 좋고 재현 씨도 선물해 드렸죠?
네.
어, 너무 좋아요. 저도 친정엄마한테 한 세트, 저희 대전에 있는 이모님한테 또 한 세트 보내드렸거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 모자, 이 안에 와이어가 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왜 햇빛이 쨍할 때는 이렇게 푹 쓰시고 조금 이제 어느 정도 반 정도 접어 올려서 조금 더 시원한 맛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이거를 아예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에도 지금 다 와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살짝 모자 사이즈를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여기 리본 있잖아요. 저는 이 리본이 이쁘더라고요.
아,
그래서 뒤에 머리 싹 풀으시고 리본 딱 보이게 되면 진짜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예쁘게 쓸 수 있는 모자인데 모자인데 마스크가 되고 이 위가 메쉬라는 거, 바람이 통하는 메쉬라는 것까지 요거 진짜 흔하게 만날 수 있는 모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린 겁니다. 자, 마지막 생방송입니다. 저희 이제 수량 없고요. 대신 저희 딱 오늘 진행되는 이 물량이 다 판매가 되면 이제 생방송은 진행이 안 돼요.
네.
대신 가격만큼은 삼만 구천육백 원이라고 하는 역대 최저가, 최저가의 가격을 공개하면서 모자 네 세트를 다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저희 이제 홈앤쇼핑에서 스마트폰으로 주문하시면 혜택이 되게 많잖아요. 십 퍼센트 할인의 적립도 있지만 릴레이 팡팡에 또 도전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또 이제 팔월 한 달 동안 여러분 구매액이 십만 원을 넘어가면 저희가 적립금 오천 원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구매액이 십만 원에 못 미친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오델로 모자 선택하셔가지고 구매액도 채우시고 적립금도 함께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만 구천육백 원의 기회보다는 이제는 수량이 마지막이라는 거, 모자 이렇게 가볍게 접어 다니시면서 여러분 자외선 차단 막으시고 예뻐지세요. 그리고 예쁘게 쓰세요. 자, 오늘 있는 수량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